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울림입니다. 오늘은요, 어, 여러분과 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 보면 주변에 습관적으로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나는 왜 맨날 이렇게 운이 따르지 않을까? 운이 나쁠까? 라는 이야기를 좀 입에 달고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혹시 해보셨습니까? 내가 운이 좀 안 따르는 것 같은데, 운이 나쁜 사람인 것 같은데 혹시 나의 말과 행동에 어떤 운을 쫓아내는 어, 그런 건 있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을 혹시 해보셨습니까? 제가 한번 그런 분들을 좀 곰곰이 살펴보고 관찰하고 또 그런 책을 읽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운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운이 따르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공통적인 행동, 패턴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운을 쫓아내는 행동, 패턴 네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좀 역설적인 말이 되겠는데요. 운을 쫓아내는 비결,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재미있는 말인데요. 자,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운을 쫓아내는 비결 첫 번째, 부자 흉내를 낸다. 실제로 지금 부자가 아닌데 부자인 것처럼 보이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나에게 올 운도 쫓아내더라, 이런 말입니다. 이게 어떤 말인지 여러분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요, 이상한 소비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번 거 형편에 맞게, 나한테 맞게 그냥 소비하면서 쓰면서 살면 되는데, 이상하게 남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고 남의 이목을 너무 신경 쓰고 체면을 차리려고 너무 막 허례를 하고, 그래서 형편보다 더 많은 돈을 쓰고 하면서 가난해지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길거리에 요즘에 나가보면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에 길거리에 외제차가요, 너무나 급격하게 지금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삼 사 있지 않습니까? 벤츠, 아우디, 뭐 비엠더블유 이런 차들이요. 이런 차들 막 거의 일억에 가깝거나 일억이 넘는 굉장히 비싼 차들인데, 이런 차의 증가율이 우리나라가 최근 삼 년 동안 거의 전 세계 탑이라는 겁니다. 네. 이런 차를 타는 걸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형편이 되는 사람들, 그만한 차를 굴릴 수 있는 형편이 되는 사람이 타는 거는 권장할 만한 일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형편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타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 제가 그 조사한 것도 봤습니다만 이십 대의 직장인들이 연봉이 오천만 원도 안 되는 직장인이 일억이 넘는 차를 할부로 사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내가 부자가 아닌데 부자처럼 보이려고 부자 흉내를 내면서 이렇게 살기 때문에 항상 내가 가진 것보다 더 쓰고 사는 게 이제 기본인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재정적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왜 돈이 이렇게 안 모일까? 왜 나는 이렇게 큰 돈이 나한테 들어오지 않을까? 어디 좀 한 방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건 없을까? 왜 나한테는 돈 운이 없을까? 이렇게 푸념을 하면서 그분들이 살아가는 게 패턴이 돼 있더라. 음, 이런 걸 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요인입니다. 운을 쫓아내는. 자, 두 번째. 운이 없는 사람들의 두 번째 비결. 남의 덕을 보려고 하더라. 남의 덕을 보려고 하더라. 어. 재물을 많이 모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고, 또 재물욕을 넘어서 더 큰 욕심이 권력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어떤 큰 좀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게 사람의 본성에 가깝다. 그러다 보니까 좀 돈을 많이 모은 사람 옆에 가서 어떻게든 좀 덕을 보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큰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가가지고 어떻게든 그 소위 좀 떡고물이라도 좀 이렇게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몰리고, 유명한 사람 곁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나도 어떻게든 그 사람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좀 덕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어. 근데 이런 분들, 그러니까 자기 실력으로 승부를 하려고 하지 않고 남의 덕을 보려 봐서 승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그 좋은 운이 가까이 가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예. 이게 너무나 맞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의 시간과 열정과 노력을 우리의 실력을 쌓는데 그걸 다 쏟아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제대로 사는 길인데, 그게 아니라 내가 실력을 쌓는데 쏟아부어야 될 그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남의 덕을 보려고 하는데 그런 데다 지금 쓴다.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 운이 따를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이거 너무나 당연합니다. 남의 덕을 보려는 사람한테 운이 없는 이유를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뭐냐면 첫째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실력, 실력을 기를 수가 없는 거예요. 남의 꽁무니만 쫓아다니고 남의 덕만 보려고 하다 보니까 본인 실력 쌓는 거에 소홀하니까 실력이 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운도 따르지 않는다. 기회도 오지 않는다. 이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남의 덕을 보려고 거기 간 거예요. 덕을 보려고. 근데 사실 남의 덕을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유명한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남의 덕을 보지 못하면 본인이 거기 가서 투자한 시간이나 뭐 돈을 투자했거나 하면은 어 이제는 굉장히 그 사람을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본인이 그 덕을 보는 게 당연한 게 아닌데도 덕을 보러 갔기 때문에 덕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덕을 보지 못하면 그 사람을 원망하고 그 사람을 욕하고 스스로 부정적인 기운에 빠지는 겁니다. 예. 이런 사람한테 좋은 운이, 행운이 따를 리가 만무한 거죠. 그러니 남의 덕을 보려는 사람한테는 절대 좋은 운이 올 수가 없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요인이고, 자, 운을 쫓아내는 세 번째 비결은 뭐냐면 없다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는 사람입니다. 없다라는 말을 남발한다. 이 없다라는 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시간이 없다. 또는 돈이 없다. 또는 나는 운이 없다. 어, 이렇게 없다 없다만 남발하는 사람들은 본인에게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여러분 사실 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너무 바쁘다. 이게 거의 인사말처럼 요즘에 우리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전화할 때도 받으면 오랜만에 전화하면 바쁘지? 그러면 어, 바빠. 이게 거의 예산말처럼 돼 있는 거고요. 오랜만에 만나도 아, 시간 없지, 바쁘지? 어, 요즘 좀 시간이 없네. <laughs> 이렇게 어. 거의 너무 일상적인 대화가 돼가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 요즘 좋은 말 아닙니다. 옛날에 우리가 그 고도성장을 할 때나 그때나 진짜 하루를 열심히 살고 이런 게 미덕이었고 사회도 이제 그런 걸 이제 부추겼죠. 바쁜 사람이 정말 잘 사는 거라고. 근데 요즘 세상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바쁘게 살아서는요, 절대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 바쁘다를 뜻하는 한자가 있습니다. 바쁠 망자. 그 바쁠 망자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마음 심변에 망할 망자를 씁니다. 한마디로 마음이 망했다. 바쁘다는 게 마음이 망한 상태를 바쁘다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마음이 망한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마음이 망한 사람한테 좋은 운이 올 수 있을까요? 이게 불가능한 얘기라는 겁니다. 음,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라고 이걸 입버릇처럼 얘기하고 다니는 사람한테는요, 절대로 어떤 좋은 기회, 좋은 운, 어떤 큰 일, 어, 이런 게 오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하루 종일 바쁘게 산 사람, 하루 종일 쉴 틈, 생각할 틈, 휴식할 틈도 없이 바쁘게 산 사람은요, 지금보다 훨씬 좀 높은 레벨로 올라가기가 어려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바쁘게 매일 반복되는 일, 그래서 루틴한 일만 바쁘게 하느라고 진짜 정작 중요한 일이 뭔지는 생각 못하고 내가 지금 하는 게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런 중요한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래서 내 삶에 어떤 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이걸 반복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거 실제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게 뭐 당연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돈이 없을 때도 돈이 없다, 없다, 없다 하고 얘기하면서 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진짜로 나는 돈이 없는 사람, 어, 내 잠재의식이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난 가난해, 가난해. 그래서 나는 어떤 기회가 와도 이건 내 게 아니야. 어, 이렇게 돼버린단 말입니다. 근데 나한테 실제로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요, 말만은, 생각만은 어, 나는 부자야. 나는 부자가 될 사람이야. 어, 나는 지금은 돈이 없어도 나는 반드시 기회가 오면 난 그걸 잡을 거야. 어떤 기회든 잡을 거야. 이렇게 말을 하고 생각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내가 돈이 없더라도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나한테 그 기회를 탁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부정적인 사람한테는 모든 문이 닫히고 긍정적인 사람에게는 많은 문이 열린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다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음.
자, 이게 이제 세 번째 얘기였고요. 자, 운을 쫓아내는 비결 네 번째는 이겁니다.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주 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하는 동물입니다. 오늘 하루만도 저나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네, 어떤 선택? 아침에 일어나면서도 아, 지금 일어날까 말까, 알람을 또 맞출까 말까 선택을 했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아침밥을 먹으면서도 밥을 조금만 먹을까, 아, 한 숟갈만 더 먹을까 선택을 했고, 지하철 타고 오면서도 책을 읽을까, 아, 유튜브를 볼까 이러면서 선택을 했고, 또 자리를 비켜줄까 말까 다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죠? 운동을 할까 말까. 근데 이렇게 하루에만도 수십, 수백 개의 선택을 하는데 이 많은 선택의 순간에 나는 과연 어떤 쪽을 선택하는 사람이냐 이거죠. 크게 두 부류입니다. 이 많은 선택의 순간에 쉽고 편한 쪽을 주로 선택하는 사람이냐, 내가. 그게 아니라 반대로 쉽고 편한 쪽이 아니라 조금 힘들고 조금 불편하고 조금 어려운 쪽, 그리고 안 하는 쪽이 아니라 좀 뭔가를 좀 시도하는 쪽을 선택하는 사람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 운이 확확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전자, 쉬운 쪽, 편한 쪽, 안 하는 쪽을 선택하는 사람에게 운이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하던 대로만 하고 변함이 없고 안 하는 걸 선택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운이, 좋은 운이 가고 기회가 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반대로 아, 뭔가 좀 다른 거, 지금 당장 불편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 사람, 뭔가 지금 힘들지만 그래도 좀 나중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힘든 뭔가를 선택하는 사람, 그리고 지금 조금 뭔가 좀 불안해 보이고 확실하지 않지만 도전적이고 뭔가 시도하고 뭐 이런 걸 선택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당연히 기회가 오고 또 좋은 운이 그런 사람을 좋아할 수밖에 없더라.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셔야 될 파워 액션입니다. 자, 오늘 운을 쫓아내는 비결이라고 해서 역설적으로 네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네 가지 모두를 지금 뭐 한꺼번에 하기는 어려우실 거고, 이 중에 바로 실행하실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우리가 오늘부터 right now 바로 실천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뭐냐면 세 번째 드린 말씀, 없다라는 말을 남발하지 말자. 내가 지금 실제로 바쁘고 시간이 없어도, 그리고 내가 돈이 없어도, 또 운이 없어도 없다 없다 얘기하지 말고 나는 있다. 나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다. 나는 돈이 많아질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운이 잘 따르는 사람이다. 나는 행운이 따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내다 보면 없던 운도, 없던 시간도, 없던 돈도 나에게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있다를 반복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